아동 언어재활사의 마법.
저희 아들은 말을 하다 자꾸 울고 짜증을 내요.
저희 딸의 말은 절반은 알아듣겠고 절반은 모르겠어요.
저희 아들은 말을 더듬어요.
저희 아들은 가끔 다른 세상에 혼자 있는 것 같아요.
저희 딸은 이야기하다가 자꾸 다른 이야기를 해요.
저는 아동 언어재활사입니다. 특별한 마법의 약을 구하게 되어 아이들의 마음을 들려드릴 수 있게 되었어요. 곧 아이들의 마음이 들리기 시작할 거예요.
엄마, 내 마음을 어떻게 말해야 하는지 나는 몰라요.
상황마다 언어적 기회를 주고 말해야 할 필요성을 만들어줘야 해요.
엄마, 나는 자꾸 다른 소리가 나와요. 답답해요.
지금부터 언어재활사 선생님이랑 연습해보자.
아빠, 하고 싶은 말은 많은데 나오지 않으니 급해져요.
자, 발견된 말더듬의 종류와 패턴을 분석하여 수업을 시작할게요.
아빠, 같이 논다는 게 뭔지 모르겠어요.
경험이 부족하기 때문인지 아이의 타고난 기질인지 알아볼 필요가 있어요.
엄마, 속마음은 어떻게 알 수 있어요?
대화 맥락, 기분, 분위기를 고려해 가장 적절한 말을 하는 것. 이것이 적절한 소통을 가능케 해요.
아이가 편안하고 행복해졌어요. 고맙습니다.
사실 마법약은 중요치 않아요. 함께하면 알 수 있어요. 언어재활은 지식과 마음을 다해 함께 걷는 과정입니다. 그 과정을 지난 결과들은 정말 마법 같지만요. 언어재활은 모든 연령대의 언어 발달을 돕습니다. 언어재활사는 끊임없이 공부하고 어려움의 원인을 찾기 위해 노력합니다. 한 사람의 중요한 순간을 함께함을 기억하고 그 시간을 낭비하지 않기 위함입니다. 사람과 사람을 연결하는 언어. 언어재활사는 아주 단단한 통로가 되겠습니다.